자, 가주어네. 자, 가정된다. 당연히 수동이고 that 이하가 가정되겠죠. That 다음에 주어 동사인데 meta algorithmics, 메타 알고리즘, 즉 creation, 창조, 만드는 것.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게 메타 알고리즘이래. 알겠지, 그지? 자, 어떤 알고리즘이냐? 발생시키는 다른 알고리즘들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알겠죠, 그죠? 이런 메타 알고리즘이 이다. 얘가 동사. 인간의 창조물이다. 또한. 이해됐죠? 그러니까 인간이 알고리즘 만들고 또 알고리즘을 생성하는 메타 알고리즘이 있다면 그것도 인간이 만든 것이다. 이해됐지? 이렇게. 어떤 프로그래머가 당연히 과거에 먼저 만들었겠죠. 조동사 have 플러스 pp. 과거에 만들었을지도 모른다. 만들어서 틀림없다. 첫 번째 알고리즘을 만들었겠죠. 이해됐지? 차례로 그 알고리즘이 뭐 할까? 또 만들겠죠. 새로운 알고리즘을. 이해됐지? 자, 그리고 as 그러한 것처럼 처음 그 프로그래머 인간이 있음에 틀림없다. 통제함에 틀림없다. 그 본래의 알고리즘 아이디어를 통제하고 있음에 틀림없다. 이해됐죠? 자, 그러나 이게 사실이 아니래. 오케이. 왜 사실이 아닌지 봅시다. 자, 이런 인간다운 이렇게 해석할 수가 없잖아. conceive가 생각하다잖아. 그러니까 생각되어지는 아이디어. 인간에 의해서 이 소리야. 알겠지, 그지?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아이디어와는 다르게. 자, 어떤 아이디어는 그 알고리즘인데 그 작가는 그 아이디어를 만든 사람이겠지. 알고리즘 만든 사람. 이 사람이 지적인 소유자인 그 본래의 아이디어에, 오케이? 이거와는 다르게 알고리즘이라는 것이 있는데 과정입니다. 어떤 과정이냐? 실행하는 것이다. 행동을 실행하는 과정인 것이다. 결과물이 아니라 과정이래요. 알겠죠? 자, 어떤 행동을 갖다 실행하는 것이냐? 차례로 생산해내는, 다음 행동을 생산해내는 절차 과정인 것이다. 알겠죠? 그죠? 오케이. 자, transfer, 어떤 이런 이동 동안 절차 과정을 얘기하는 거지. 어떤 행동이 이렇게 전달되는 이런 기간 동안, 자, 가주어 진주어 discrepancy, 불일치, 의견 불일치, 모순, 모순이 이가로 해석해야 돼. 가능하다. 이런 모순이 발생할 수 있다. 또는 뭐 모순 좀 이상하니까 실수, 에러 전달되는 그 과정에서 오차, 오류, 오류로 해석할까? 어류랜다. 씨. 아우, 힘들어. 계속 또 어라고 쓰네. <laughs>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 뭐와 뭐 사이에서 본래의 intention 의도하고 실제 결과물하고. 이해됐어? 오케이. 자, 만약 그것이 발생한다면 그 당시에 by definition 정의적으로 반드시 꼭 자, 그 아이디어를 만든 사람, 알고리즘을 만든 사람, 얘가 잊지 못한다. 통제하지를 못한다. 이렇게 할게요. 자, 그리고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지적으로 that point, 그러한 의견을 이상한데? 그 지점부터 계속해서 목적어 여기입니다. 그 결과로부터 나오는 과정을 소유하는 것은 아니다. 얘는 수식어고. 통제를 못했으니까 지게 아니라는 거잖아. 이해돼? 오케이. 알고리즘은 뭐라고? 과정이라고. 이렇게 이동해가는, 다음 행동을 만들어가는. 알겠어요? 자, 이론적으로 ownership, 어떤 아이디어의 ownership, 이것이 본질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어디에? 예측성에. 뭐에? 그 결과의 예측성에. 이해됐나? 오케이. 그 결과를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어떤 결과가 나와야 된다. 그래야 진정한 ownership이라고 할 수 있잖아. 이랬지? 즉 다시 말해서 어디에 가느냐? 지적인 통제가 되느냐. 이거 각각 빈칸 알아두셔야겠지. 이랬죠? 오케이. 자, 그러므로 absence 부재. 인간의 통제가 없어. 다시 말하면 결과를 예측할 수 없어. 오케이? 뭔가 통제할 수 없어. 그럼 ownership 어떻게 돼? 인간 게 아니겠지. 알고리즘 과정에서 발생하는 ownership, 소유권이라는 것이 크레딧, 공로를 인정하다 공로가 넘어가는 게 되는 거야. 수동이니까. 대신에 누구한테 넘어가느냐? 장비한테 넘어간다. 어떤 장비? 그런 알고리즘을 갖다가 만들어내. 다시 말하면 뭐다? 컴퓨터에게 넘어가는 것이다. 이래서 맨 위에서는 뭐라 그랬지? 메타 알고리즘이라는 게 다른 알고리즘 만들어내는 건데 이런 것들도 다 똑같이 인간의 소유로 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아니다 라는 거지. 이해됐어? 뭐 하면 인간이 그런 다음 만들어내는 결과물을 예측할 수 없다면, 이해됐지? 요약이 나옵니다. 개념, 지적인 ownership, 즉 지적으로 갖고 있다는 건데 이것이 만들어집니다. 메타 알고리즘에 의해서.
왜냐? 메타 알고리즘이 생산하니까 결과를 가져오니까. 어떤 결과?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갖고 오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새로운 개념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새로운 개념, 지적 소유권의 새로운 개념이 만들어졌다. 메타 알고리즘이라는 것. 왜냐? 메타 그러니까 알고리즘이라는 것이 생산하니까 결과가 가져오니까 뭔가 예측할 수 없는 거 가져올 수 있으니까 인간에게. 오케이. 뭐 하면서 잠재적으로 attribute 뭐뭐의 탓으로 돌리면서 그 ownership을 컴퓨터에게 돌리면서. 이해됐지? 그러니까 메타 알고리즘은 인간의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 맞아요? 오케이.